얘도 되게 차이가 많이 날 수 있거든요. 사각 섹션에 사선, 사선 on base. 위로도 아니고 뒤로도 아니고 앞으로도 아니고 사선 on base. 사선 on base에서 펌을 말았을 때 가장 떨어졌을 때의 뿌리 볼륨이라든지 전체적인 릿지가 골고루 나올 수 있으세요. 예를 들면 위로 했어. 트위스트는 어때요? 무게감이 많아요. 그러면 백 퍼센트 처져요, 이렇게. 그러거나 자국이 생길 수 있거든요. 앞으로 했어. 그러면 여기에선 예쁠 수 있지만 여기에서는 릿지감이 차이가 날 수 있거든요.
네, 꿈과 돈이라고 저는 생각을 했었거든요. 그러면 꿈, 돈 좋습니다. 선생님, 요